왔다, 왔다, 왔다.
나는 망해버렸다. 폭, 폭 두 개 썼어? 오, 잘 던졌네. 오! 오!
다 이런 거지.
아니. Good boy.
티에스, 땡. 티에스,
그걸 그렇게 쓴다고?
땡. 오, 뭐야. 뭐야, 나 죽는다. 잘 가. 어, 안 갔구나.
아, 왜 이렇게 못 쏴?
내 폭 언제?
격자일걸? 아, 격자를 죽였구나.
아리가또.
애들이 안 보여.
너의 뻥 싫어?
홀폭 나도 많이 맞았으니까 너네도 홀폭 많이 맞아야 될 거야.
고맞잖아. 아, 이거 왜 안 오네. 아, 나 잡았어야 되는데.
아, 왜 이렇게 못 쏴나? 아씨.
나이스. 아, 나 방 난사.
아, 너무 못 쏴.
방 난사.
아,
여러분, 초코 일 대 영입니다. 크크. 일 대 영!
망해버렸다.
일 대 영!
격자나?
뭐야, 폭, 폭이 두 개나?
폭 걸렸다. 폭끼리 부딪혔지 방금.
오, 방금. 그치? 어, 신기하다.
거의, 거의 자물쇠였어.
나이또?
아, 진짜, 야, 이거, 야, 이거 신기하다.
가끔 저래. 저거 판정이 좀 구려서 저럴 수 있어. 먼샘 왔네, 먼샘. 한판 하실?
전설의 먼샘이긴 해도.
한판 하실?
열한 시 반이구나.
나 스나판 나.
아, 던져.
주기 싫대.
빨리 던져.
나는.
여기 있어.
<laughs> 나는.
아니, 어!
아, 또 비켜.
아니,
아니, 싸우지 말고.
총이 없잖아.
아, 니가 안 줬잖아.
총 없었어?
어.
저거 먹으러 간다.
어, 아.
어, 저거 먹으면 되겠다.
Why, why, why?
하나 먹었어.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아, 빨리 가자. 온다, 온다, 바로 온다.
통과.
숏이야.
통과. 스나야. 쇼스나. 아니, 라플이야. 롱스나. 라플이야.
조더지 게임 한 판? 숏으로 오겠지, 라플이면.
롱으로 올걸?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십오 킬 십 데스와 삼 킬 구 데스 싸움인가? 어! 여기 있었구나.
어, 저기 보이네.
안 보여.
오로라 보이잖아.
아니, 안 보여. 카시 현상이야.
나이스.
나이스. 예.
한 발은 맞춰봐라, 친구야.
한 킬 무시하다니. 한 킬 무시했다.
한 킬 따.